피규어 레고 덕후들을 위한 역대급 진열장 공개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특대형 투명 아크릴 케이스로 소중한 피규어를 안전하고 멋지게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화이트 톤의 이동식 틈새 선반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. 사십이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실용적인 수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철제 진열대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간식, 책 등을 깔끔하게 정리하세요. 튼튼한 오 단 구조로 실용성까지 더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화이트 오 단 유리 진열장이 특별 할인가로 찾아왔어요. 피규어, 레고 등 소중한 컬렉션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기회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내추럴 블랙 색상의 가구 느낌 리버 책장으로 멋진 공간을 연출해보세요. 오 단으로 넉넉한 수납은 물론 세련된 진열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